안녕하세요. 배드민턴 강사 이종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크로스 헤어핀 동작 중 포핸드 크로스에 대해 배워보겠습니다. 헤어핀과 마찬가지로 손목을 이용하는 동작인데요. 네트를 최대한 활용하는 스트로크입니다. 그럼 포핸드 크로스에 대해 자세히 배워보겠습니다. 포핸드 크로스 헤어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자세는 헤어핀과 동일하고요. 손목 쓰는 위치만 다른데요. 헤어핀을 이렇게 하셨다면 크로스 헤어핀을 할 때는 손목과 라켓을 세워주시고요. 스윙을 동그랗게 돌리시면서 가슴 쪽으로 끌어당기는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 손목이 이렇게 될 경우 공이 뜨니까요. 손목을 내리면서 마지막 라켓 면이 얼굴 쪽으로 오시게 하면 됩니다. 하나, 둘, 하나. 이 동작도 마찬가지로 힘을 주실 필요 없고 힘을 빼면서 스윙만 부드럽게 몸 쪽으로 당기시면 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밖으로 돌렸다가 안쪽으로 감아 오시고, 감아 오시고, 감아 오시고, 감아 오시고. 하나, 둘. 자, 너무 벌리지 마시고요. 앞에 두신 상태에서 볼 처리할 때만 한 번만 돌려주세요. 앞에 보시고 처리할 때만 한 번만 돌려주세요. 미리부터 빼시게 되면 스윙이 커져서 공이 길어지니까요. 앞에 놓으셨다가 치는 순간만 돌리시고 치는 순간만 돌려서 가슴 쪽으로 당겨주세요. 하나, 둘. 스텝은 헤어핀과 똑같고요. 오른발, 왼발, 하나. 오른발 준비, 오른발, 왼발 스윙 감아주시고 오른발 준비, 오른발, 왼발 스윙 감아주시고 오른발 준비. 볼 치실 때 오른발 착지함과 동시에 스윙해 주시면 돼요. 하나, 둘. 오른발, 왼발, 오른발. 발가락 바깥으로 안쪽으로 안 가게요. 왼발, 하나, 둘. 오른발, 왼발 스윙. 하나, 둘. 오른발, 왼발 스윙. 오른발 뒤쪽으로 빼서 준비. 오른발, 왼발 스윙. 오른발 준비. 오른발, 왼발 스윙. 오른발 준비. 절대 손목을 내리시면 안 되고요. 몸쪽으로 당겨주시는 느낌으로 하셔야지 네트에 가깝게 셔틀콕이 떨어지거든요. 치는 느낌이 아니고 감는 느낌으로 스트로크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포핸드 크로스 헤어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포핸드 크로스 헤어핀 동작 시범 보여드리겠습니다.
스텝과 라켓 위치 헤어핀과 동일한데요. 스윙을 하실 때 헤어핀 자세에서 대각선으로 꺾어주는 스윙인데 손목이 이렇게 되시면 공이 뜰 수 있거든요. 손목을 제 가슴 쪽으로, 가슴 쪽으로 감아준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 네? 이렇게 하시면 공이 뜨기 때문에 감아주면서 라켓 헤드를 살짝 내려주는 느낌으로. 스텝은 헤어핀과 똑같습니다. 오른발, 왼발, 오른발. 최대한 라켓에, 라켓에 가깝게 있을 때 네트에 붙이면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가슴 쪽으로 끌어당기게 스윙을 가슴 쪽으로. 하나, 둘, 둘, 또. 하나, 둘, 둘, 또. 하나, 둘. 네트를 가깝게 이용하는 스트로크이기 때문에요. 스윙이 앞으로 뻗지 않고 제 가슴 쪽으로 감아주는 느낌으로 하셔야 되고요. 절대 손목이 들리지 않고 마지막 마무리는 손목을 잠깐 손목을 낮춘다는 느낌으로 손목을 낮춘다는 느낌으로 하시고 힘을 빼도 다 넘어가시거든요. 힘을 줘서 들지 마시고 힘을 빼면서 감아주는 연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포핸드 크로스에 대해 배워보았는데요. 손목을 몸 안쪽으로 감싸 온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